From the top, let's go. But, but, here we go now. Batman scoop on the mic. Nicks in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Knicks, let's go.
어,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매장 이제 어렵게 예약을 주시고 방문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혹시 어떤 스타일로 좀 진행을 해보고 싶으신가요?
네. 중단발 허쉬컷이랑 염색을 할 건데 좀 톤 다운을 하고 싶은데 좀 시원한 색깔로 하고 싶어요.
네. 네. 어, 조금 시원한 컬러.
네.
어, 지금 거의 이제 단발에서 좀 기르신 거죠.
네.
어, 그러면은 좀 스타일을 좀 변화를 주고 싶으셔서 좀 커트를 좀 진행을 해보고 싶은 것도 있으시고, 어, 혹시 보고 오신 거는 따로 없으시죠?
네. 네. 네, 따로 없어요.
저희 쪽에서 그러면은 제가 조금 디자인 상담을 좀 진행을 해드릴 건데, 일단은 지금 길이에서 좀 허쉬 느낌으로 좀 가볍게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길이에서 하실 수 있는 느낌은 이제 지금 보여드리는 지금 중단발 이렇게 허쉬 느낌처럼 좀 진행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앞머리가 따로 없으시고, 어, 앞머리로 좀 내시면 될 것 같고, 숱도 좀 있으셔서 좀 더 가벼워 보이게, 좀 슬림해 보이면서 이제 얼굴형도 조금 더 작아 보이는 효과를 좀 줄 수 있는 좀 허쉬 느낌으로 좀 진행을 해드릴 건데, 지금 보여드리는 스타일은 괜찮으신가요?
네. 네. 네, 괜찮아요.
네, 괜찮으시고, 보통 커트를 해드리면은 보통 이제 집에서도 어느 정도 저희 매장에서 해드린 거와 같이 좀 재현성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보통 그냥 기본 드라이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손질법을 좀 알려드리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크게 어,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 지금 뭐 많이 어리셔서 뭐 손질 잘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좀 톤 다운은 하고 싶은데 좀 블랙에 대한 느낌은 좀 부담이 된다. 왜냐면 나중에 또 컬러를 다시 tone up을 시킬 때 조금 문제가 좀 생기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 지금도 여름이고 하다 보니까 이 블루 같은 컬러는 좀 시원한 감도 주면서 좀 빠지면서도 예쁜 컬러로 좀 빠지기 때문에 빠지는 기간마저도 조금 더 유지까지 좀 길게, 어, 유지가 되는 걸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컬러는 이제 코발트 블루라고 해서 좀 은은한, 어, 이제 조명에 따라서 비추는 느낌이 좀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뭐 이제 외부에 나가신다거나 이렇게 자외선을 좀 이제 네, 비추게 되면은 은은하게 조금 블루빛이 또 좀 표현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컬러도 괜찮으신가요?
네. 네, 괜찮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오늘 진행을 좀 해볼게요.
네.
네.
가르마는 혹시 보통 양쪽 다 사용하시나요? 거의?
그냥, 네.
가, 가운데 위주로 많이 하시고.
네.
저희는 커트할 때 커트 케이프는 하지 않아요.
네.
네. 혹시 시술 과정에 뭔가 이제 불편함이 있으시거나 필요한 거 있으시면 어, 바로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조금 커트를 꼼꼼하게 하기 때문에 어, 조금 걸리실 수 있는데 예쁘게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음, 살짝만 숙여보세요. 그래도 길이는 조금 긴 게 좋으신가요?
네.
음, 살짝만 정리할게요, 길이는. 자, 일단은 베이스 커트는 이제 다 끝났고요. 건조하고 드라이해서 옆머리 그다음에 길이 체크, 그리고 무거운 거 조금 더 가볍게 디테일을 놔드릴게요. 자, 지금은 자르기만 했는데 그래도 이제 끝선은 조금 더 층이 낮다 보니까 조금 더 가벼움이 좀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또 말리면 또 느낌이 달라요.
네.
음.
잠시 후.
자, 여기에서 이제 좀 가볍게 좀 더 표현을 좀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자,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코발트 블루로 컬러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아주 아주 한참 뒤.
오늘 와서 원장님이 상담하실 때부터 되게 천천히 차근차근 알려줘서 되게 좋았고요. 커트할 때도 꼼꼼히 해주시고 숱도 많았는데 이쁘게 만들어주시고 염색 바를 때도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줘서 되게 좋았어요. 완전 추천해요. 안녕.